사사기 6장 11절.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나무 아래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 너와 함께 계시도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미쳤나이까? 또 우리 열조가 일찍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것 이적이 어디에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시라 미디안의 손에 붙이셨나이다. 여호와께서 그를 돌아보아 가라사대 너는 이 네 힘을 의지하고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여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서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비 집에서 제일 작은 자이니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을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가 주여 주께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서 드리기까지 이곳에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그가 가로되 내가 너를 돌아오기를 기다리라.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 가운데서 오늘도 이렇게 귀한 예배 귀한 말씀 주셔서 저희들이 서로 이제 봉독하고 나누고자 하오니 하나님께서 성령을 함께 하시고 말씀의 큰 뜻과 지혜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사사기 6장 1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택함을 입은 사람. 택함을 입은 사람. 자, 택함을 입은 사람 주신 그 말씀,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택하시고 그에게 이스라엘 민족 해방시키시는 사명을 맡기고자 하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드온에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맡기시고 미디안으로부터 해방시키게 그런 사명을 주신 목적, 또 그 뜻이 어디 있는가, 오늘 그것을 살펴보자 하는데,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 근데 기드온을 선택하시고 기드온에게 그걸 하셨다. 근데 기드온은 자기 집에서도 제일 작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제일 작은 그 족속이라고 그렇게 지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은 모두 이렇게 세상에서 잘나고 큰 사람들이 아니라 아주 약하고 힘없는 사람을 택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사역을 세상에 하러 나오시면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는 어부, 어떤 분들은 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식하고 이 뱃놈, 뱃사람의 그 무식한 그런 베드로와 뭐 요한과 이런 사람들 선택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쓰셨다고 그러시는데 그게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요. 여기서도 보면 이 기드온이라는 사람은 아주 겸손하고 낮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어떻게 사용하셨는가를 보면서 택함을 입은 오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시 한번 그 말씀의 깨달음을 얻고 지혜를 얻고 다시 한번 말씀에 협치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본인을 택하시고 하나님 이제 그 사역을 맡기시고 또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이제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자신의 믿음을 살펴보는 계기로 삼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자기는 제일 작은 자로 여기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는 것, 그 겸손하고 낮은 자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아주 똑똑하고 잘난 사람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힘없고 낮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서 택함을 입은 성도들, 그리고 그 성도들은 주님을 이제 믿고 그 사역을 감당한다고 하면서도 주님의 말씀에 얼마나 순종을 하고 그 주님 말씀대로 그 사역을 감당하고 또 그 믿음을 따라가는지, 그렇지 않으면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마음대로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가는지, 택함을 입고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중에서도 정작 보면 주님 앞에, 아니 믿음 생활에서 주님 앞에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임하는 사람은 얼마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뭐 전부 이제 보면 정말 참 때에 따라서는 참 민망할 때도 있습니다. 자기 이제 능력을 조금 받았다 해서 능력 받은 거 나타내고, 조금 배웠다 해서 배운 거 나타내고, 그 자기가 다 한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쓰셨는데도 주님이 없어요. 그냥 자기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 심령이 이렇게 이제 메마르고 또 부패하고 오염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가면서 그래도 본인 자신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지식과 그런 생각과 이론과 그런 것이 아닌, 물질의 힘이 아닌 오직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겸손한 사람이 더욱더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랑하시고 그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주신 말씀에서 여호와께서는 기드온을 사용하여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서 구원할 것임을 말씀하셨을 때 그는 아주 자기를 겸손하고 낮은 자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합니다. 자신은 므낫세 지파 중에서 지극히 약하고 아비 집에서도 제일 작은 자로 낮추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서도 나는 아주 제일 약하고 힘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의 이러한 태도를 귀히 보신다는 것입니다. 교만하며 자신이 잘났다고 똑똑하고 지식 있는 것처럼 나타나지 않고 또 그렇게 이제 가지도 않고 우둔하고 위크하고 아주 약한 그런 종이라고 그렇게 여기면서 자신을 낮췄을 때 하나님은 그가 얼마나 기뻐하셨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미디안에서 이스라엘 구원할 자로 너다! 네가 구원할 자다! 그러한 엄청난 일을 맡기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귀히 쓰임받기 위해서 말씀으로 무장하라고 끊임없이 기도와 찬양으로 피나는 그 노력 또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택함을 받는 사람들은 첫째 말씀으로 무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말씀으로 무장하고 또 기도가 끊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끊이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찬양을 그냥 시도 때도 없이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찬양이 없어요. 기도가 없어요. 말씀은 뭐 일주일에 한 번 볼까 말까 그냥 심심풀이로 보고, 하나님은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측은하고 애처롭겠습니까? 아유, 내가 택함을 있게 하셔서 내 일을 맡기고 또 이제 천국에 오라고 그렇게 구원의 사역을 이루었는데 어째 그게 그렇게 싫으냐, 그거 하기가. 네 기도 소리 좀 들어봤으면 좋겠다. 네가 나한테 찬양 드리는 걸 좀 들어봤으면 좋겠다. 주님은 그것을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기드온의 겸손하면은 모든 것이 다 함축되어 있었습니다. 네? 자기는 그냥 아무것도 무익한 일, 아무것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런데 과연 내가 이스라엘을 미디안에서 구원할 그런 자격이 있습니까? 그런 인격도 없고 그런 인물도 못 됩니다. 그렇게 겸손하게 납치는 하나님께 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너다! 이렇게 네가 구원할 자다. 내가 그동안 너를 이제 많이 보아왔고 내가 그동안 너의 삶에서 이제 모든 것을 살펴보고 지켜보았노라. 하나님께서는 다 보시죠. 그렇죠. 그리고 네가 이제 나의 향한 그 마음, 그거 하나, 그거면 족하다. 이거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끊임없는 기도와 찬양과 피나는 노력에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 그 하나님께서는 그냥 보시지, 그냥 보고 넘어가시는 분이 아닙니다. 또한 이제 보면은 기드온은 오늘 말씀에서 기드온에게 좋은 점이 있다면 그는 경솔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신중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명령을 하실 때 하나님의 명령임을 알 수 있도록, 그러니까 얼마나 신중했습니까? 표징을 보여달라고 그럽니다. 표징. <laughs> 표징을 보여달라. 세상에 오늘날, 이제 어제도 어느 목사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세상이 온통 마귀 어둠의 세계가 공중권세를 잡고 세상 사람들을 그냥 미혹하고 성도들까지 이제 속이고 미혹해서 그냥 성도들도 힘들고 어려운 그런 믿음 생활을 하게 그렇게 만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저 안타깝다, 이 시대가. 어떤 분들은 뭐 종말 때다 종말 때다 그러지만 그 종말은 하나님께서만 아신다고 그랬지만 주님께서는 이제 기근이 일어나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천재지변이 일어나면은 때가 된 줄 알라. 무화과 잎사귀가 연해지고 뭐 싹이 나오면 때가 된 줄 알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때가 그 때가 아닌가. 그래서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해야 된다고 그렇게 이제 이 얘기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둠의 권세를 잡고 있는 마귀 사탄들이 그냥 세상만 그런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세상 사람들은 그대로 걔들은 놔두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힌다는 것입니다. 각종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과학, 또 현대 문명 이런 것을 통해서 또 물질 이런 것을 통해서 그냥 거짓과 미혹으로 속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온 것인지 아닌지 확인도 하지 않은 채 그저 그냥 아, 이것이 때에 따라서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마귀가 속삭이는 것도 모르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그렇게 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거기에는 바로 악한 것은 자기 그 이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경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물질을 가지고 이용함으로써 세상으로 밖에 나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을 이제는 아유, 나 예수님 그만 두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워요. 너무 피곤해요. 뭐 맨날 기도해도 이루어지는 것도 없어요. 방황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신중해야 됩니다. 기드온도 오직 보면은 오늘 본인 말씀하셨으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지금 저한테 미디안 백성을 구하라고 하신 것인지 아닌지, 아니 그거 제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 표징을 보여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렇게 경솔하지 않고 신중함으로 그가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오늘날 이제 하나님 믿고 나가면서 야, 이게 무조건 하나님의 응답이다 이렇게 하고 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하나님께 여쭤보고 확인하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지 악한 것이 이제 천사로 가장해서 나에게 주는 것인지 이거를 이제 꼭 확인할 필요가 있게 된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주신 진리의 말씀을 올바르게 분별하는 그 부끄러움 없는 그런 택함을 입은 일꾼 그런 백성들로서 주신 사명 모두 올바르게 사용할 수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역에 이제 모든 성공을 이루게 하시고 그 사역에 형통함을 이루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 원하시는 참된 종의 일꾼과 또 그 믿음의 이제 백성으로서 온전히 나갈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이제 믿는 자들 모두에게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 와서 보면 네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운 것 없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그랬습니다.
아멘.
부끄러움 없는 일꾼, 그거 뭡니까? 악한 것에 속아서 악한 것 지시대로 악한 것 뜻에 따라서 그렇게 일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일하는 것은 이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 부끄러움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힘쓰라. 그럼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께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올바르게 가고 있는지 잘못 가고 있는지, 때에 따라서는 내 뜻대로 갈 수도 있고 악한 것 뜻대로 갈 수도 있고 또 하나님 뜻대로 가는지 안 가는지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하나님의 어떤 응답을 주시옵소서, 확인을 주시옵소서, 기도원 같이 표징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다시 한번 여쭙고 하나님께 기도를 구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은 뭐 성경 말씀에서 기도원도 표징을 구했는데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지요. 자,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밖에 또 나가 하나님을 믿고 나가면서 나를 하나님께 드린다고 그렇게 말들을 많이 하지요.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 예수만 믿는다고 해서 하루아침 아니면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으로 믿으면 하나님의 심령 속에 들어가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말로만 하는 주여 주여 믿음, 그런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기도하면서 묵상하면서 또 찬양하면서 은혜 가운데서 성령 충만히 받은 사람들, 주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이제 믿음의 사람들. 그럼 이러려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 성경 말씀대로 주신 대로 올바른 예배와 또 우리가 항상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기도의 묵상, 이런 거를 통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로서 서로 교제를 나누고 이제 서로 이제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그 들려주는 말씀, 그 말씀의 교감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교감이 이루어질 수가 있느냐? 기도하면은 온갖 잡생각이 다 나죠. 기도하면은 뭐 그냥 기도를 방해하는 요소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럴수록에 그 모든 것을 물리칠 수 있는 어떤 그 믿음의 힘, 이것은 우리 사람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안 된다는 것이죠. 아무리 물리치려고 해도 물리칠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것이죠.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지 않으면 그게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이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서 기도의 교감을 나누는 그런 이제 우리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 또 택함을 입은 자들은 바로 하나님과 교감을 나눌 때 우리의 영적 분별력이 열리며 미혹하는 악한 영들이 우리를 시험하지 않는 것인지 시험하는 것인지 그것도 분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로소 택함을 입은 종으로서의 참된 일꾼, 또 이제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 분별력의 또 지혜도 함께 주시기 때문에 그 분별력을 통하여서 기드온 자신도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진정 하나님께 주신 명령인가를 구하는 신중한 태도를 가짐으로써 하나님께로부터 수많은 확증을 받을 수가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드온은 이제 하나님 뜻대로 이제 하나님 부르심 받고 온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미디안과 이제 전쟁을 하는 그런 앞장선 자로서 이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드온 이 시대에는 이미 미디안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철저하게 압제를 하고 있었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에서 굴을 파고 산성을 만들며 숨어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제 생활 가운데서 역시 기드온 역시 커다란 타작마당에서 넓은 데서 추수한 보리나 밀을 타작하지 못하고 미디안 족속의 눈을 피해서 좁은 포도주 틀 안에서 밀타작을 했습니다. 참 이게 얼마나 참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까? 그런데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명령을 하시자 그는 자신의 택함을, 자신의 암담함을, 그 생활을 핑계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나는 무엇 작은 종, 작은 자, 약한 자라고 표시했지, 그것은 뭐 생활에 뭐 내가 무슨 뭐 돈이 없고 뭐 내가 무슨 뭐 바빠서 내가 뭐 이제 해서 이런 핑계를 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곧 그 말씀에 순종하며 힘있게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가 힘있게 일어났다는 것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것은 이것은 전적으로 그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온전히 가겠다는 굳은 결단이 있고 어떤 위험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오직 이제 좌우로 살피지 않고 돌아서지 않는다는 그 결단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서 16절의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게 미디안 사람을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아멘.
대단한 엄청난 그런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저한테 그런 힘 좀 주시옵소서. 이 어둠의 세력, 악한 자들을 그냥 한 번에 다 물리칠 수 있게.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 목사님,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이제 우리 셋이 한번 해볼까? 한번 해봅시다. 내가 두 분 목사님들을 모시고 가자고. 물리치러 악한 자들. 이 악한 세력 공중권세 잡은 것들 다 그냥 잡아 없애도록 말이요. 참. 그게 이게 한 사람 치란다. 이 말씀에 기드온에게 약속을 하시니 얼마나 힘이 나고 얼마나 담대함이 일어났겠습니까? 기드온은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그대로 믿고 나아갔을 때 그 수만의 적군들을 300용사로서 미디안의 군대를 쳐서 멸하고 무찌를 수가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날 이렇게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성경에서만 이런 일이 나타나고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니 성경시대니까 그때는 그랬겠지. 그리고 그거는 신약시대나 능력받은 제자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일어나겠지. 그렇게 하고 그냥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기드온이 무슨 능력받은 사람이에요? <laughs> 보리 타작하는 농사꾼이요. 목도 목축하는 사람이요. 우리 누구에게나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보시고 이쁘게 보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그 택함 입은 백성으로서의 그 책임과 의무를 다할 때는 기드온과 같이 이렇게 크게 쓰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문제는 또한 기드온같이 합당한 그 하나님께 쓰시기에 합당한 마음의 준비, 모든 그 준비가 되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를 기다리며 합당한 그릇이 이 되는 훈련을 하면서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저 지극히 평범한 사람 기드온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찾아오셔서 당신이 필요한 사람을 그때그때 택해서 쓰셨지, 하나님께 찾아가서 쓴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쭉 여러 사람을 봤을 때, 아, 쟤는 나와 마음이 합한 자다. 그 다윗도 그랬잖아요. 마음이 합한 자.
쟤를 써야 되거든. 그러면 불러주시기만 하면 그렇게 쓰임을 받는데, 그럼 그 누구든지 그런 그 마음과 그런 믿음과 그러한 준비가 되어 있냐? 그 준비 다른 거예요. 그냥 믿음에 미쳐야 되는 거예요. 그냥 다른 거 없습니다. 이게 다 세상 사람들을 보기에 아유 저거 예수에 미쳤네. 저 예수에 미친 사람이 저 사람하고는 우리는 상대도 안 돼. 상대 못해. 이런 정도는 돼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아 쟤는 나가 꼭 이제 쓸 수 있는 그릇이 됐구나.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여 쓰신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기드온은 자신을 하나님 앞에 작은 죄로 여겼으면서도 하나님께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걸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믿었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날에는 이제 하나님의 신, 성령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성령과 함께 하는지, 자기 혼자 그냥 하는지, 또 이 믿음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지 그것조차 분별을 못하고 자기 육신의 정욕대로 세상을 따라가면서 제 멋대로 그런 악한 것들에 꼬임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계시록에 보면 그랬잖아요. 네가 뜨겁든지 차든지 네가 믿음을 굳게 갖고 나와 함께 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믿음을 갖지 않고 세상 사람과 같이 하든지 그렇게 해라. 그렇지 않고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나도 아니고 세상도 아니고 내가 내 입에서 토해내리라. 토해내리라. 쫓아버린다는 겁니다. 그냥. 그런데 여기서 기드온 같은 이런 그 이제 준비가 철저히 돼 있는 사람, 마음의 준비. 그렇다고 기드온이 세상에서 무슨 그 평상시에 자기가 믿음이 좋다고 성경에 나타나는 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심령을 보시는 하나님은 그 심령 속에 이제 함께하는 그러한 믿음을 보셨기 때문에 그 시대에 정말 그를 들어서 이렇게 크게 쓰임을 받은 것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도 그 믿음, 그 순종하고 겸손하며 낮아질 때 하나님께서는 이제 자기가 붙들어서 이 세상에서 악한 것들과 싸우고 승리하는 그런 큰 일꾼으로 사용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그런 사람들을, 그런 백성들을 찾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런 백성들을 찾고 계신데 오늘날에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래도 또 모르죠. 마음의 준비를 다 하고 그렇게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쓰시면 그건 축복 중에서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큰 축복을 받는 것이며, 이제 하나님께서 그를 이제 큰 지도자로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이제 능력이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이제 정말 마지막 때까지 그렇게 들어서시는 귀한 두 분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능력과 권세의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가시는 저희들 하나님 뜻에 이루게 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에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합당한 자로도 사용되어지를 원하며, 아버지 아무리 해도 되지 않는 것은 어찌 된 일입니까? 제가 성의가 부족해서이지요. 노력이 부족해서이죠. 인내하지 못해서이죠. 내 혈기 때문이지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육신의 삶의 쾌락 때문이지요. 육신의 정욕 때문이지요. 이것도 모두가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세상 밖에 버리고 오직 하나님 앞에 온전케 주님의 말씀으로만 무장하여서 정말 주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준비되는 그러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
아멘.